이미 고인이 되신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께서 한 설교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월남이 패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월남이 패망한 이유는 비행기 숫자가 모자라서도 아니고 탱크의 숫자가 모자라서도 아니고 군인의 숫자가 모자라서도 아니라 그 백성들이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빠졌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월남전에 참전하신 분들이 계십니다만은 월남의 모든 상황은 월맹보다 월등히 나았었습니다. 자료를 보게 되면 월맹의 보병은 25만 명인데 비해 이 미군과 미국군을 포함한 이 월남은 150만 정도가 됐다 그래요. 약 6배가 많았습니다. 비행기 탱크도 월맹보다 50배나 더 많았다고 그렇게 자료에 남아 있는데요. 그런데 이 월남이 전쟁에 패해서 망했죠. <clears throat> 그 이유는 한마디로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티우 대통령이 한 가지 정책을 잘못 썼기 때문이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북쪽에 있었던 군대를 이동시켰는데 남쪽으로 그것을 월남 군인들이 월맹의 공격을 받고 이제 후퇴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그리고 군인과 탱크, 군수물자들이 남쪽으로 밀려 내려오는 것을 본 이 월남 백성들이 마음속으로 불안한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엄습해 왔다는 거죠. 아, 이제 우리 월남은 월맹에게 졌구나. 아, 이제는 망했구나 라고 하는 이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 싸우겠다라고 하는 이런 의욕을 잃어버리고 월맹에게 망하고 말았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두려움입니다. 사실은 아무 일도 없는데 남쪽으로 이동하는 병력을 보고 졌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나라 전체를 감싸고 덮었으니까 결국 패배해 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두려움은 사람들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clears throat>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이 앞세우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 골리앗의 모습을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데, 골리앗은 키가 3m 정도 되는 거인이었고요. 놋으로 만든 투구를 쓰고 있었고 무게가 57kg 정도 되는 놋 갑옷을 입고 있었고 창을 들고 있었는데 그 창의 <clears throat> 창날의 무게만 약 7kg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한마디로 도저히 감당해낼 수 없는 그런 무장한 군인이었습니다. 그런 골리앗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이 11절에 나오죠. 다 놀라 두려워했다.
혹시라도 자신을 보고 나보고 나가서 싸우라 라고 할까봐 다들 겁나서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 골리앗이 무려 40일 동안이나 아침 저녁으로 나서서 소리만 지르는 거죠. 야, 나와서 싸워보자. 네 중에 나를 대적할 자가 없느냐. 전혀 이스라엘을 공격하지를 않았습니다. 그 소리만 듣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모든 군사가 다 두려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성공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나폴레옹 힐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성공에 대해서 연구하다가 한 가지 독특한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성공하고 싶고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어 하지만 그러나 그에 상응하는 변화를 주고 싶어 하지 않고 주저하고 결단하지 못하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힐은 그 원인을 이 두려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있는 이 성공과 행복을 방해하는 7가지의 공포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이 논문을 통해서 그 7가지의 요소들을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 7가지 가운데 혹시 여러분들에는 몇 가지나 해당되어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가 가난에 대한 두려움. 두 번째는 외모와 나이 듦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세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이고, 네 번째는 다른 사람의 비난에 대한 두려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거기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다섯 번째가 질병에 대한 두려움. 여섯 번째가 자유를 상실할까봐 거기서 얻어지는 두려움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자, 7가지 중에 여러분들은 몇 가지나 해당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한 가지도 없습니까? 그렇다면 할렐루야입니다. 제가 보니까 저는 한 세네 가지 정도는 걸리는 것 같은데 누구나 다 아마 인생이 한 서너 가지 정도는 다 이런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엄청난 문제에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만날 때 우리는 당연히 인간인지라 불안과 두려움에 가득 찰 때가 있지요. 그 순간에 내 안에 골리앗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 일이, 그 문제가 나를 절대 넘어뜨릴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불안함이 우리를 엄습해오고 우리가 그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고 그런 낙심한 가운데 도저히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절망하는 경우들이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려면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이 골리앗 같은 이 두려움을 무너뜨려야 된다는 거지. 내 안에 있는 불안함, 두려움, 그다음에 근심과 걱정, 염려, 이런 모든 것들, 이런 골리앗들을 어떻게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을까?
이것이 인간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 안에 있는 이 골리앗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향해 외치는 말이 무엇인지 8절부터 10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보면 1대1로 나와서 싸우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편이 항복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골리앗의 키와 용모를 보고 다 기가 죽어버렸습니다. 겁을 먹은 거예요. 이스라엘에도 키가 큰 사람이 없겠습니까? 골리앗만큼 아니어도 키가 장대한 사람들이, 힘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인데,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그 중에 대표적으로 키가 크고 용맹스럽고 군사의 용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의 이 용모에 대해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 위, 그러니까 다른 사람 평균적인 사람들이 사울의 어깨밖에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굳이 한번 비교해 본다면 아마도 190 정도 이상 되는, 여러분들이 아마 주변에 살다 보면 <clears throat> 190 정도의 키를 가지고 아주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 혹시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겁을 먹을 만큼 위용스럽습니다. 그렇죠? 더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사울 왕이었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왕이 되자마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먼저 쳐들어왔던 이 암몬 백성들을 가볍게 물리칩니다. 그만큼 용기가 있었고 또 나름대로 그만큼 용맹스러운 어떤 이런 기개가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은 어떠냐면 이미 블레셋과의 전쟁이 벌어졌는데 그 전쟁을 앞에 놓고 사울 왕 사무엘을 기다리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먼저 제사를 드리죠. 그리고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는 명령에 불순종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이 떠난 상태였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떠나니까 찾아오는 것이 뭐냐면 악한 영입니다. 악령이 들어온 거예요. 악령이 찾아와서 사울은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려운 거예요. 야, 이 나라 망하면 어떡하지? 저 골리앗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지라니 두려움이 찾아온 겁니다. 비록 사울이 자신도 키가 컸지만 그 키가 지금은 아무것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사울은 골리앗을 절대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이 이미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담대한 모습은 사라지고 두려워 떨기만 하는 왕으로서 지금 전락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보고도 비록 어린 나이지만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모두 다 벌벌 떠는, 용사들도 벌벌 떠는데 다윗은 떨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골리앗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으로 골리앗을 보고 있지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눈으로 골리앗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성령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담대함이 생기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를 도와주신 것을 알게 되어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담대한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갈 수 있고 모든 것을 대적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두려워 떨던 자들이었는데 성령을 받고 나니까 담대해지죠. 두려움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또 공회 회원들이 많은 사람들이 너 예수를 이름을 증거하지 말라고 엄포해서도 그렇게 엄한 공포를 내비쳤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잖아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가 너희의 구원자다라고 담대하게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사라지거든요. 불안과 염려와 걱정이 사라지거든요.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하는 이 골리앗 같은 존재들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이 골리앗이 무너지는 사건. 이것이 바로 예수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들에게 날마다 일어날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 항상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위해서 아버지께 기도해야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골리앗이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골리앗 같은 불안과 두려움은 결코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이 무려 40일 동안 이스라엘을 모욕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골리앗은 이스라엘을 공격하지를 않습니다. 이 골리앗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블레셋이 공격을 했으면 쉽게 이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골리앗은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이유에서 공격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것은 다윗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고백하죠. 역대하 20장 15절에도 같은 고백이 나옵니다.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처럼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골리앗을 막고 계시는 겁니다. 골리앗에게는 역할이 있었는데 그 역할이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인 거예요. 으름장을 놓는 거죠. 엄포를 놓는 것입니다. 딱 여기까지가 그에게 맡겨진 사명이에요. 골리앗은 믿음으로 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 바라보지 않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모욕을 하는 역할까지, 거기까지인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의 이 불순종과 또 이 사울 왕의 불순종을 깨닫게 하는 역할을 이 골리앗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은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소리만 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 빨리 와서 싸워보자, 싸워보자, 까불어 한번 나와봐, 이렇게 선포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소리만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겁니다. 살다 보면 우리에게도 이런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듯이 골리앗 같은 우리에게 있는 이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거리들 절대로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너지는 이유는 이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와 이런 모든 것들 때문이 아니라 나 자신이 이 모든 현상 때문에 스스로 포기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을 다룬 영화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명량이라는 영화를 보면 이스라엘 장군이 외적과 싸우는데 이 모든 군사들을 모아놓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장 큰 적이 뭔지 아느냐? 두려움이다. 그렇게 선언하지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내 안에 있는 두려움, 걱정, 근심과 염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과 염려는 결코 나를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영상 가운데 맨 마지막 우리가 말씀을 봤습니다만 이사야 41장 10절 말씀대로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붙잡아 줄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마리의 참새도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참새보다 귀하다라고 주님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도 오늘 우리는 염려합니다. 걱정합니다. 근심합니다. 그러다가 우리의 마음이 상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자꾸 이 세상적인 염려로 낙심하고 무너지고 결국 우리의 삶도 무너지고 신앙생활도 무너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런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그리고 그 뒤에 역사하는 마귀는 절대로 오늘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무너집니다. 무너질 수 없다는데도 우리는 무너집니다. 이상한 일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내가 믿는 이 믿음이 생겨야 됩니다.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결코 나는 이 모든 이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때문에 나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골리앗과 같은 엄청난 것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결코 오늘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다, 지지 않는다. 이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여러분 세상적으로 많아 게임 끝난 거예요. 신앙생활이 그렇게 기쁘고 그렇게 자유스럽고 그렇게 행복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축복인지를 알게 되지요. 영상을 봤습니다만 이 추상미 감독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순간, 아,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구나라는 이 순간, 이 순간에 은혜를 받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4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뭐다요? 믿음이다. 우리의 믿음이 이기는 거지 다른 조건과 환경이 이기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 믿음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이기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물질이 있으면 이기는 게 아닙니다. 건강이 있으면 이기는 게 아니라고요. 환경이 넉넉하면 이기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올바르고 우리가 강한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는 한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과 염려 같은 이 골리앗은 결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굳센 믿음 가운데 굳게 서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내 안에 이 골리앗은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찬송을 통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심지어 왕의 자리에서 버림받은 사울 왕에게 악령이 찾아왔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악령이 함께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악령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사람은 악령을 지배를 받든지 성령의 지배를 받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악령의 지배는 아주 교묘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도 내가 악한 영의 지배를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러나 악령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묘하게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거짓말로 또한 양의 탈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눈치채지 못하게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게 악령입니다. 그럼 사울에게 온 이 악령을 어떻게 물리쳤는가라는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 바로 다윗의 찬양 때문에 그 악령이 물러났어요. 사무엘상 16장 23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그랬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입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자예요. 이 이후에도 몇 번씩 이런 일이 계속됩니다. 악령이 임할 때 다윗이 수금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그 사울에게 임했던 악령이 물러나는 거예요. 찬양하면 악령이 물러나는 이유는 찬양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찬양하면 사단이 물러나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찬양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 믿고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 영이 날마다 주님 앞에 가까이 가게 되고 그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할 때 악한 영들이 우리 앞에 전혀 도달할 수 없고 물러나게 되어 있다. 이것이 영적인 논리예요. 찬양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사단이 물러나지만 또 하나는 찬양하면요, 우리가 힘이 나요. 힘이 나요. 그래서 찬양하면요, 사단이 물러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한번 여러분 가만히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서 내가 찬양할 때가 언제인지 한번 마음 회상을 해보세요. 내가 날마다 길거리를 가다가도 찬양하고 내가 예배를 드려도 찬양할 때 마찬가지지만 어떤 일이 있을 때 그냥 흥얼거리며 주님을 찬양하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영적으로 충만할 때예요. 찬양은 아무렇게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내게 영적으로 힘이 있는 사람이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임하는 순간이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찬양할 때, 내가 의도를 하든 의도하지 않든 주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힘이 생겨서 사단의 권세도 물리치고 오늘 우리 앞에 놓여진 영적인 상황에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콘서트 같은 가수들의 어떤 그런 그 노래를 한번 들어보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지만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진짜 콘서트 가서 이 가수들이 부르는 노래를 들어보면 그렇게 감동이 된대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정말 그냥 이 TV나 이런 데 매스컴에서 보는 것과는 이런 비교할 것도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정말 감동이 돼가지고 막 힘이 생기고 감동이 생기고 그런다 그래요.
여러분, 인간의 노래를 들어도 그렇게 감동이 되고 힘이 생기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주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을 우리 앞에 드리는데, 여러분, 그 찬양을 통해 영적인 힘이 안 생기겠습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 찬양의 힘으로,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우리 입술을 통해 주님을 찬양하지 못할까? 왜 오늘 우리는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지 못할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의 찬양을 내가 기뻐하고 있는가? 찬양은 그냥 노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잖아요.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거잖아요. 이거 찬양이거든요. 그 찬양 자체에 힘이 있는 거예요. 그 은혜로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골리앗과 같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 걱정거리들, 이 모든 것들을 찬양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찬양을 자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골리앗 같은 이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무너뜨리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삶 속에 찬양을 그냥 달고 사세요. 여러분, 자꾸 세상적인 노래만 듣지 마시고, 세상적인 노래가 무슨 죄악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 주님 앞에 살려고 하면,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우리 입술 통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힘이 생기고 하나님의 능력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삶에서 찬양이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힘이 있어요. 영적인 힘이 있다니까요. 어떠한 고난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고난이 와도 찬양을 하는 사람들은 고난을 대처할 줄 알아요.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찬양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 고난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의 전설 같은 한 인물이 있는데 전재경 박사라고 1985년에 미국 콜롬비아 대학의 졸업식에 50세의 늦은 나이에 시각장애인인데 박사학위를 받은 유일한 사람으로 남아있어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주었던 인물입니다. 이 전재경 박사가, 이분이 7살 때 시각장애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좌절하지 않았어요. 요한복음 9장 3절의 말씀을 어리지만 굳게 붙잡고 나갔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니라. 내가 시각장애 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다. 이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자기도 시각장애 된 것은 하나님이 자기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을, 이 뜻이 있다는 것을, 그것을 분명히 믿었어요.
그 말씀 붙잡고 용기를 냈습니다. 나이가 30살이 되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갔답니다. 그리고 20년 동안을 공부를 했는데 이 시각장애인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고 다니겠어요? 이국 땅에 가가지고 이거 아무래도 언어도 다 통하지 않는데 전철을 세네 번씩이나 갈아타면서 용기를 잃지 않고 공부를 거듭거듭 해가지고 결국 20년 만에 박사학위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밀려오는 두려움을 말씀으로 이기면서 공부했다는 거 합니다. 결국 20년 만에 미국에서 명문 아니면 콜롬비아 하면 명문대학 중에 명문대학인데 거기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거예요. 학위를 받는 전날 밤에 점자 성경을 읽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에베소 2장 10절인데 그 말씀 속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네가 여기까지 고난과 역경 가운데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한 너를 이 역에 지으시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를 받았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학위를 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예배해 놓으신 그 일을 믿고 용기를 내 살았다는 이 간증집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골리앗 같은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그냥 인간은 원래 그러려니 하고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하셔야 됩니다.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 내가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엄습해 옵니다. 걱정과 염려가 엄습해 오는데 주님의 말씀 붙잡고 내가 그렇게 주님의 은혜 안에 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몸부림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럴 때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골리앗 같은 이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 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평안 가운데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평안한 것 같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은 늘 이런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 걱정들이 항상 우리의 삶을 메어놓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삶 속에도 마찬가지 그런 것들이 지금도 여러분의 삶을 붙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고물가 시대에 경제적인 압박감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많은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이런 걱정과 염려가 왜 없겠습니까? 젊은이들은 더욱더 그럴 겁니다.
또 우리의 이 시대적인 상황, 6월에 이 호국의 달을 맞이해서 북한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안보의 걱정, 이 나라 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또 지구 환경의 문제 때문에 이 지구 환경이 언제까지 우리의 삶의 여건을 지금처럼 평안한 시대를 유지할 수 있을까? 한꺼번에 지구가 멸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개인적으로 질병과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안에 찾아온 이 골리앗 같은 문제들 믿음으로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환경들은 그냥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가늠대입니다. 내 믿음이 얼마큼 와 있는지, 나의 믿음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이 세상 것보다 얼마나 주님을 붙들고 살고 있는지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 선 자들은 당연히 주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고 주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이 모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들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우리를 절대 무너뜨릴 수 없는 골리앗이 우리 가운데 으름장을 놓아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직 오늘도 평안합니다. 오직 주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하실 일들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사명을 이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예비하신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또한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주님께 내어놓으시고 영적인 믿음으로 극복해 내시면서 주님의 자녀답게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